메시지.
메시지. 여러분 안녕하세요. 현이와
써니입니다.
써니님, 진짜 봄이 온 것 같아요. 날이 진짜 많이 따뜻해지고 점점 또 꽃도 피기 시작한 것 같아요.
맞아요. 교회 근처 나무들도 점점 봄을 맞이하고 있어요. 교회 근처에 벚꽃도 많잖아요. 굳이 다른 곳으로 벚꽃 축제 안 가도 되겠어요. 교회에서 벚꽃 보면 되니까요.
맞습니다. 우리 친구들 벚꽃놀이 가고 싶다면 다른 데 가지 말고 교회 근처에서 즐겨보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네요.
네, 그럼 봄의 산뜻한 기분을 담아 함께 외쳐볼까요? 일주일 중 가장 지치는 수요일.
저녁 7시 여러분들의 곁으로 찾아갑니다. 귀로 메시지를 먹는 즐거운 시간. 여러분들의 고민과 궁금증을 보내주세요. 목사님과 전도사님이 있는 힘껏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의 고민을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귀로 메시지를 먹는 시간, 메세지-잇!
귀로 메시지를 먹는 시간, 메시지 잇.
현희님, 지난주 처방전 너무 어려웠던 거 아닌가요? 저희 다 집단 멘붕이었어요.
그랬나요? 저는 우리 친구들이 내는 답들을 보면서 못 맞추는 것들을 보면서 사실 좀 재밌더라고요. 그래도 먼저 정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정답은 바로바로 분유였습니다. 부모님들이 아이들에게 꼬박꼬박 잘 챙겨주시는 음식, 지난주 힌트였죠. 또 우리 집 아이도 열심히 먹고 있는 음식, 바로 분유였습니다.
와, 분유를 드셨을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 저는 무슨 가루이길래 미숫가루인 줄 알았거든요. 그럼 정답자를 한번 알아볼까요?
네, 유산균, 비타민이 아닌 분유를 적어준 친구는 바로 딱 한 명 있더라고요. 바로 소년일부 이충민 친구입니다. 축하합니다. 충민 친구에게는 맛있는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난주에 우리 친구들이 보내준 스트레스를 푸는 법, 우리 써니님이 소개해 주시죠.
네, 우리 친구들은 스트레스를 풀 때 먹고 싶은 거 시켜 먹기, 특별히 치킨을 많이 시켜 먹는다고 하고요. 슬라임 만지기, 슬라임 촉감이 워낙 좋으니까 만지다 보면 스트레스가 풀린다고 하네요. 또 좋아하는 애니메이션 보기도 있었고요. 밖에 나가서 운동하기, 게임하기 등을 보내주었습니다. 보기만 해도 스트레스가 쫙쫙 풀리네요. 각자의 방법을 보내줘서 고마워요, 우리 친구들.
네, 나중에 저도 스트레스를 받을 때마다 우리 친구들이 보내준 이 방법을 기억하고 한번 해봐야겠네요. 그럼 오늘의 사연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소년일부 김얌얌이에요. 코로나 이후에 계속되는 고민이 하나 있는데요. 스마트폰을 너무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게임도 하고 인터넷에 뭐 있나 보기도 하고 유튜브도 보고 엄마 아빠 출근하셨을 때 맘 놓고 또 스마트폰을 해서 좋기도 한데 학교나 학원 숙제를 못 마칠 때도 많고 부모님이랑도 자꾸 트러블이 생기더라고요. 해야 될 것도 제대로 못하고 부모님이랑 트러블도 생겨서 슬슬 스마트폰을 끊어볼까 하는데 마음처럼 쉽게 안 되네요. 어떻게 하면 스마트폰을 끊을 수 있을까요?
현대인의 가장 큰 고민이죠. 스마트폰 중독. 저도 공감되는 사연이에요. 목사님도 스마트폰 중독에 공감하시나요?
그럼요. 이제는 필수품이잖아요. 스마트폰 없는 세상이 상상이 안 가기는 하죠. 스마트폰이 꼭 나쁜 점만 있는 것은 아니잖아요. 저는 스마트폰으로 일을 할 때도 있고 또 성경 말씀을 듣기도 하거든요.
맞아요. 꼭 나쁜 것만은 아니지만 그래도 중독되었다는 것은 조심할 필요는 있죠. 저도 옛날에 스마트폰으로 게임하는 거 고치려고 엄청 노력했던 적이 있어요. 아시죠? 레벨업 해야 될 것 같고 레벨업 못하면 조급해지고 하루하루 채워야 하는 그런 미션이 있으니까 그거 못하면 막 불안하고. 우리 친구들도 그 맘 알죠?
써니님 중독인 것 같은데요. 설마 지금도 어젯밤도 그러신 거 아니죠? 눈 밑에 다크서클 생기신 것 같은데.
아니에요. 우리 김냠냠 친구 사연이 정말 공감돼서 그래요. 우리 냠냠이 먼저 스마트폰 끊어야겠다 생각하는 것 자체가 좋은 신호예요. 스마트폰에 빠져있는 나를 발견한 거잖아요. 깨달은 것 자체를 칭찬합니다. 깨달았으니 이제는 실천이 필요하겠죠. 지금 우리 냠냠이에게 필요한 것은 절제예요. 절제란 말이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 어느 정도 수준이 되면 이제 그만할 줄 알아야 한다는 뜻이거든요. 먼저 내가 끊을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해요. 어렵지만 게임 한번 훅 지워버리세요. 너무 어렵다 싶으면 3일 안 해보고 게임에서 오는 알람 꺼놓고 혼자 하기 어려우면 엄마나 아빠한테 도움을 요청해보세요. 엄마, 저 3일 동안 스마트폰 안 하는 거 도전해볼 생각인데 지키면 치킨 사주세요. 이런 식으로요.
오, 좋은데요? 써니님이 알려주신 방법은 스마트폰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는 시간을 가지라는 것 같은데 맞나요?
맞습니다. 우리 냠냠이에게 단순히 게임, 유튜브는 해로운 거니까 그만해! 이게 아니라 내가 문제를 느꼈을 때 아, 그래, 절제해보자 하는 그런 첫 시작이 중요한 것 같아요. 그동안 게임 알람 울리고 하루하루 미션 깨는 것 때문에 냠냠이 정신이 온통 스마트폰에 있었잖아요. 마치 스마트폰이 시키는 대로 하는 그런 것처럼요.
이제는 스마트폰이 시키는 대로 하는 게 아니라 스마트폰을 지혜롭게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우리 얌얌이가 되기를 바래요.
맞아요. 우리 냠냠이들은 절제하면서 스마트폰을 잘 참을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절제의 마음이겠네요. 그럼 써니님, 오늘의 처방전을 소개해 주시죠.
네, 오늘의 처방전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엄청 바삭바삭한 소리가 나는데요. 치아 괜찮으시죠?
아, 네, 괜찮아요. 근데 딱딱하긴 하네요.
네, 처방전에 대한 힌트를 또 주신다면요.
오늘의 처방 음식은 절제와 관련된 음식인데요. 이 음식을 만들려면 절제가 필요해요. 왜냐하면 너무 많이 조리를 하면 이 음식이 안 나오거든요.
에이, 전도사님, 그렇게만 말씀하시면 우리 냠냠이들 또 못 맞출 것 같아요. 힌트 조금만 더 주시면 안 될까요?
그럼 한번 힌트를 빨리 얘기해 볼게요. 우리 친구들 잘 들어보세요. 불이 너무 세면 타요. 잘 들었죠?
<laughs> 네, 여러분 잘 들었나요? 정답을 알겠는 친구들은 지금 바로 댓글에 부서 5학년 이름을 적어주세요. 정답을 맞춰준 친구들에게는 맛있는 선물을 또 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우리 냠냠이들이 스마트폰을 절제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들을 했는지도 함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꼭 스마트폰이 아니더라도 다른 중독에서 어떻게 절제를 했었는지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서로 나누고 또 배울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의 절제 방법을 기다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메세지-잇을 마무리해볼까요? 귀로 메시지를 먹는 시간, 메세지-잇!
귀로 메시지를 먹는 시간, 메시지 잇! 다음 주에 만나요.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안녕.